감나무에도 여러가지 병해충이 발생을 합니다. 여기 하얀, 가운데 하얀 부분 보이시나요? 하얀 거. 손을 대면 톡 튀어갈 겁니다. 예, 저저게 갈색날개 매미충 유충이거든요. 외래해충 삼총사죠. 갈색날개 매미충, 미국 선녀벌레, 꽃매미, 이렇게 세 가지가 외래해충 삼총사라고 그렇게 불리면서 과수에 많은 피해를 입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런데 제가 특별히 다른 약은 사용을 하지 않고요. 여기 끓인 물로 방제를 하는데, 저 방금 말씀드린 외래해충 삼총사가 전부 흡접충으로 알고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완전한 방제는 안 돼도 거의 방제가 되는 것으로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. 갈색날개 매미충 외에요, 미국 선녀벌레, 꽃매미는 거의 보이는 것 같지 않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, <laughs> 여기 감이 달렸는데 감 하나는 말라, 저, 말라지고 있고 하나는 싱싱하지 않습니까? 이게 꼭지나방이요. 이게 꼭지나방 피해거든요. 이 아마 앞번 방제할 때 죽었을 겁니다. 여기도 꼭지나방으로 나방 때문에 감 두 개가 피해를 입었고요. 그 다음에 여기도 몇 개 피해를 입었죠. 여기 피해를 입은 게 보이잖아요. 이 감꼭지 나방 방제를요, 적당한 시기에 하면은 이 감의 낙과 조절을, 그러니까 감의 그 밀도 조절, 그죠? 를 할 수 있지 않을까, 그런 위험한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. 여기 보시듯이 감이 무진장 많이 달렸습니다. 한가, 저, 이 작은 가지에, 그죠? 이 작은 가지에 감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두 개 달렸습니까? 너무 많이 달렸거든요. 이걸 절반 이상으로 솎아줘야 됩니다. 삼분의 이로 솎으면 좋겠죠?
근데 이 고종시 감은요, 감을 재배하는 농가 대부분이 이 열매 솎기는 안 합니다. 이제 지금 여기 보시면은 감이 떨어지고 있잖아요. 이게 이제 생리낙과거든요. 그러니까 그해 생리낙과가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감 작황이 달라집니다. 생리낙과가 적당하게 되면은 감이 굵고 품질도 좋고요. 생리낙과가 작게 일어나면은 감이 자잔하고 숫자는 많습니다. 그리고 생리낙과가 많이 일어나면은 감은 굵지만은 숫자는 영 적고, 이 조절을 인위적으로 하기는 거의 불가능하거든요. 자연현상에 맡길 수밖에 없는데, 저는 저 이 꼭지나방이요, 꼭지나방의 밀도를 <laughs> 조절을 할 수 있으면은 이 감에, 감이 달리는 숫자를 어느 정도는 조절을 할 수 있을까 하는 그런 생각도 해 봅니다. 지금 여기 그죠? 한 개 피해를 입었고 두 개 남았고 그죠? 여기는 피해를 여러 개 입었습니다. 한 개, 두 개 입어서 이 가지는 아예 감이 없네요. 이 꼭지나방이 발생을 하면요, 한 꼭지만 갉아먹는 게 아니고 기어다니면서, 그러니까 이 가지에 지금 감이 하나도 없었죠. 하나도 이 가지에는. 그러니까 두 개, 세 개를 식혜를 가해서 다 떨어뜨리게 되는 것 같습니다. 여기처럼 한두 개 갉아먹었을 때 약을 쳐서 방제를 하면은 이 감의 숫자 조절이 될 수도 있지 않습니까? 그런 생각을 해보는데 이게 아주 위험한 생각입니다. 이 게으름뱅이 집 진다고 참 감꼭지 나방을 이용을 해서 감이 달리는 과수를 조정을 조절로 하려는 그런 생각을 해서는 안 되는데 가능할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한 일주일 전에, 일주일 좀 더 됐습니까? 이 꼭지나방 약을 방제를 했거든요. 또 이 차 보통 꼭지나방 약을 두 번 쳐줘야 되는데 지금 한 번 쳐줬거든요. 한 차례 쳐주고 이제 또 가을에 팔월 달에 또 꼭지나방 방제약을 한 번 더 쳐줘야 됩니다.
잘못하면은 쫄딱 망하는 수가 있는데, 그래도 감 꼭지 나방을 적절한 시기에 방제를 하면은 이 꼭지 나방이 감의 숫자를 좀 조절해 줄 수도 있지 않을까, 그런 위험한 생각을 한번 해 봅니다. 예, 감사합니다.